락을 부활시킬 거예요.
하나, 둘, 셋. 한국적 락을 찾는 4명의 음악 전사 YB. 폭발하듯 발산하는 YB의 노래엔 이 땅에서 꿈틀대는 저항과 자유의 정신, 그리고 희망이 살아 숨쉰다. 새천년, 대한민국의 rock 정신을 부활시킨 우리나라 대표 록밴드 YB. 그들이 음악 인생 10여 년을 노래한다. 지난 94년 댄스 음악 일색이던 우리나라 대중음악계에 타잔이라는 다소 엉뚱한 노래가 울려 퍼지기 시작했다. 그 노래의 주인공은 신인 가수 윤도현.
그 노래 쓸 당시에는 뭐냐면 그냥 그때 뭐 20살 정도에 썼거든요, 곡을. 근데 그때도 나이가 되게 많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저는. 저는 제가 제일 멈추고 싶은 나이 뭐 그런 게 있었다면은 초등학교 5학년 그때쯤에서 좀 멈췄으면 했었거든요. 시간이 멈출 수 있다면 여기서 멈췄으면 좋겠다. 그냥 이 5학년으로 살고 싶다. 그때 제가 이제 TV 프로 외화 즐겨보던 프로 중에 타잔이라는 게 있었거든요. 그런 어떤 기억을 되살려서 좀 어린 시절의 추억을 담고 싶어 해서 만들어본 노래입니다.
꿈도 많고 열정도 뜨거웠던 신인 가수. 시원하게 뿜어내는 가창력에 직접 곡까지 만들어 어렵게 무대에 섰지만 그의 데뷔 앨범은 대중들에게 그리 큰 반응을 얻지 못했다.
밤무대 할 때 저희 업소의 사장님이 장산해 씨가 이제 1집으로 데뷔했을 텐데 저한테 쓱 오더니 웃으면서 막 그러는 거예요. 아니 앨범을 냈으면 냈다고 얘기하면 우리가 페이를 올려줄 텐데 그걸 왜 숨겨요? 그런 건 아니 자랑할 일이지. 그건 우리 업소에도 좋고 좋은데 제가 무슨 앨범을 냈다. 아유 라디오에서 나오던데 할아버지와 수박이라고. 아유 노래 좋던데 그거 왜 그걸 안 불러요? 딱 이러는 거예요.
그의 데뷔는 rock 음악을 하기에 혼자는 힘들다란 뼈아픈 교훈을 남겨주었다. 그 후 윤도현은 록밴드를 결성하기 위해 길을 떠난다. 앞이 보이지 않는 정글 같은 삶 속에서 타잔처럼 외롭게 자신의 음악을 지켜가는 음악인들을 하나둘 만나면서 밴드를 만들려는 그의 의지는 더욱 뜨거워진다.
형! 좀 도와줘요. 예? 형, 부탁이야. 예? 전에 좀 말씀드렸던 친구 있죠? 건반 치는 친구. 현철이 왔거든요.
갖다 놓고 해봐.
예.
보컬을 맡은 윤도현을 중심으로 건반과 기타, 드럼까지 내로라 하는 숨은 실력자들이 한 곳으로 속속 모여들었다. 초라한 시작이었지만 그들은 윤도현 밴드라는 이름 아래 하나가 되었다. 태어난 곳도 음악적 개성도 제각각이었던 네 사람. 그러나 록이라는 공통분모가 그들을 단단히 묶어주었다.
내 맘에 흐르는
경기도 파주에서 태어나 세탁소집 아들로 통했던 윤도현.
골짜기로 물살을 가르는 물고기 떼 물 위로
도현 왕자님, 그러니까 좀 귀공자 같은, 그러니까 촌에서 살지 않은 도시에 사는 막 그런 귀공자 스타일인 줄 알았거든요.
부티가 좀 나왔어요.
네, 부티가 많이 나고 귀티도 많이 나고.
20살 성인이 되어 음악을 시작한 늦깎이 베이시스트 박태희.
태희 형은 정말 착해 보였어요. 음악은 잘 못할 것 같았지만 정말 착해 보여서 야, 저런 사람하고 밴드를 해야 이게 문제가 없겠구나.
강원도 속초가 고향인 드러머 김진환. 산과 바다가 그를 키웠다.
지금도 우리 팀 중에서 가장 몸이 아름다운 청년인데 처음에는 더 했어요. 막 팔 근육 이러고 머리 길고 그리고 막 군복 바지 입고 다니고 그래서 굉장히 막 강인한 면만 처음에 봤거든요.
가장 늦게 밴드에 합류한 허준. 경상북도 왜관에서 태어나 기타리스트로 성장하기까지 우여곡절 사연도 많았다.
그냥 뭐 산에서 그냥 뭐 약초캐다가 내려온 사람처럼 rock 음악 할 것 같지도 않았고, 그 자꾸 그 떠오르는 게 그 선배님 중에 송창식 선배님 떠오르고 개량 한복 입어야 될 것 같고 막 좀 그런 분위기였어요. 나이는 좀 어린데 막 외모는 너무 그래서, 근데 역시 또 착해 보이더라고요.
rock음악이라곤 접하기조차 어려운 시골이나 도시 변두리에서 음악에 대한 꿈을 키워온 4명의 멤버들. 누구 못지않은 남다른 개성과 열정으로 걸어왔던 제각각의 길들이 윤도현 밴드라는 하나의 큰 줄기로 합쳐진 것이다.
우리들 함께 여기에, 우리들 함께 여기에 살아있음을 보여줘. 숨쉬는 것을 우리들 함께 여기에.
음악을 하고 싶은데 이제 집에서 반대가 너무 심하셔갖고 집을 나가야 되겠다. 그러면 부모님들이 좀 내 얘기를 주목을 해주지 않을까. 일단 집을 나가야 되는데 특별히 뭐 방법도 없고, 그때 제가 한창 자전거 타고 학교 다니고 그랬었거든요. 자전거를 타고 <laughs> 고속도로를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laughs> 그 톨게이트에서 잡혀서 <laughs> 자는 부모님 또 <laughs> 전화 받고 화들짝 놀라셔서 또 데리러 오시고, 아버지가 이렇게, 그때는 정말 혼날 줄 알았거든요. 별 말씀 안 하시더라고요.
기가 막혔어.
음악을 하고 싶다는 고집이 무조건 앞섰던 어린 시절. 집안의 반대는 성장통과도 같았다.
공부 안 하고 음악 할 거면 나가라. 딴따라. 딴따라 자식 안 키운다. 나가라. 뭐 악기 산다고 얼마 좀 부탁하면은 그게 아니라 그거 10배를 줄 테니까 내 아들 아니고 나가서 살아라. 그래서 진짜 뭐랄까 이렇게 대화를 끊고 살았어요. 거의. 근데 그때 제가 한 말이 있었어요. 제가요, 대학 나온 형들보다 돈 더 많이 벌고요, 더 잘 살 거니까요. 염려하지 마시고요. 정말 잘 살게요.
다행이다 진짜.
<laughs> 정말 다행이죠. 정말 다행이죠.
어머님이 막 자살하신다. 이 길을 관둬라. 저도 이제 학교 뭐고 다 그만두려고 그랬어요. 이렇게 그때 전문대 처음에 다녔었거든요. 아, 이거 필요가 없구나. 그냥 그만두고 음악만 하려고 그랬는데 기타도 없어지고 어머니가 이제 막 자살하신다 그러면 이때는 나는 어떻게 해야 되나. 근데 뭐 어떻게 해. 그냥 계속 하니까 그냥 눈 감아 주시더라고요.
주변의 반대와 비웃음, 그 무엇도 네 명의 의지를 꺾지 못했다. 오히려 음악에 대한 심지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주었다.
우리 부모님은 정작 아유 지가 하고 싶다는데 냅두세요 뭐 이런 분위기인데, 뭐 친구들 제일 힘든 게 친구들이었어 사실. 친구들 같이 음악을 했다는 친구들이 야, 넌 진짜 이거 철 좀 나라 이제 한심하다 진짜. 한때 그냥 고등학교 때 재미로 한 거 가지고 뭐 네가 돈 있어 백 있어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오히려 친구들한테 저는 막 독을 품었어요. 이 새끼들, 야, 난 니네하고 달라 이 새끼들. 두고 봐. 언젠가 내가 할 거야. 막 어린 막 마음에 그런 독기가 있어가지고 연습을 아마 그때 제일 많이 했던 것 같고요.
음악을 하겠다는 결심조차 당당하게 말할 수 없었던 시절.
나에게 가는 길 오도 가도 못하는 길 무거운 구두는 더 이상 필요치 않아 버리고 떠나가자.
그들에게 비빌 언덕이라곤 아무데도 없었다.
진짜 진짜 먹고 살기 힘들었거든요. 하루에 한 끼 먹으면 이렇게 7명이니까 한 사람씩 집에 갔다가 도시락 싸오고 <laughs> 그래서 그거 먹고. 그런데 그때가 지금 그러니까 아무것도 생각 안 하고 음악만 생각하면서 살았던 기간인 것 같아요. 지금 몸이 되게 따뜻하잖아요. 근데 그때는 진짜 가슴이 따뜻했어요. 음악하면서.
아무런
춥고 배고팠던 시간, 따뜻한 위로와 힘이 되어준 건 음악 그 자체였다. 음악을 한다는 사실만으로 마냥 행복했다.
통기타가 없어서 제가 비록 노래를 했지만 나중엔 좀 이제 노래 못한다고 쫓겨도 났는데, 그때 처음에 하기 전에 이제 웨이터로 이렇게 서빙을 보잖아요. 그러면 통기타 치면서 노래하는 가수들이 너무 멋있었어요. 아, 저런 자리에 언제 가 있지 않을까.
들국화 LP가 몇 장이 딱 있었어요. 그 LP를 이렇게 제가 혼자 딱 얹어가지고 빈 연습실에서 먹을 게 없어가지고 생라면 <laughs> 부셔가지고 물에 불려서 이렇게 그냥 배고픔을 달래면서 들었던 그 음악이 정말 그 음악 자체가 저한테 너무 순수하게 다가왔고,
음악만이 내 인생이었던 어린 시절. 어떤 음악을 하겠다는 생각보다 단지 순수한 열정이 전해지는 음악을 하고 싶었다.
어린 시절 미군 부대가 즐비한 곳에서 자랐기 때문에 정말 희한한 음악을 많이 접했습니다. 스피드 메탈, 뭐 등등, 뭐 death metal, thrash, 주로 메탈 음악 많이 듣고 자랐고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 팀이 있었는데 팀 이름도 단두대라는 무시무시한 팀을 <laughs> 결성을 해서 음악은 정말 잡식으로 했습니다.
음악을 하고 싶어 앞만 보고 달려온 네 사람. 그들의 만남은 마치 운명처럼 느껴졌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의 사건과도 같았다. 그동안 눌러왔던 록밴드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한 97년 윤도현 밴드의 첫 앨범이 발표됐다. 절규하듯 부르짖는 윤도현의 음성과 현란한 연주는 저항시를 써온 박노해 시인의 노랫말과 어울려 듣는 이들의 가슴에 강하게 파고들었다.
수해를 또 두 번 겪으면서 또 이것저것 거기 좀 크게 얘기하면 이제 정부하고 뭐 이렇게 뭐 싸우는 과정에서 느낀 점도 있고 해서 딱 그 곡이 적합하더라고요. 그 시가. 제 심정에도 너무 맞고 그래서 붙여봤죠.
그 노래를 통해서 일단 제 자신부터가 세상을 <laughs> 바라보는 폭이 좀 더 넓어지고 세상을 바라보는 또 깊이도 더 된 것 같아요.
노동운동가 시인의 시에 곡을 붙인 것이 화제가 된 것도 잠시, 윤도현 밴드의 활동은 방송금지란 커다란 벽에 부딪혔다.
어이가 없었죠, 정말. 방송에 무슨 욕이, 아니 곡에 욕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이 곡으로 뭐 우리 한번 망해보자라는 곡도 아니고 이 땅에 살기 위해서는 정말 우리가 너무너무 힘들게 살 수밖에 없구나라는 어떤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결국엔 굉장히 희망적인 가사거든요.
시를 쓴 박노해 시인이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구속됐다는 것이 이유였다.
어떤 음악이 특히나 rock 음악이 좀 그런 사회성도 담을 수 있고 사랑 노래만 하는 게 아니라 뭐 그럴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런 음악은. 저희는 그냥 가볍게 내지는 아주 우리가 이렇게 바로 옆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가사로 쓰고 우리가 느끼는 것들을 드러내는 것 뿐인데.
락밴드로서 본격적인 데뷔 음반이었던 2집 앨범을 통해 저항과 자유, 희망을 노래하고 싶었던 윤도현 밴드. 방송 금지 판정을 받았지만 이후 우리나라 대중음악사 100대 명반에 선정될 정도로 음악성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다.
언저리마다 너를 남기고 돌아서는 내게 시간을 그만 놓아주라는데 처음엔 그냥 좋은 줄만 알았어. 아무 생각 없이 언제나 영원하기 또다시 사랑이라 부르진 않아.
윤도현 밴드가 대중들에게 조금씩 인식되기 시작한 것은 그들이 발표한 발라드 곡들이 유행을 하면서부터였다.
저희 히트곡의 대부분이 가장 비판을 많이 받는 것 중에 하나가 무슨 락밴드가 지네들 쓰지 않고 남이 써준 곡으로 다 히트하고 사랑투 그리고 게다가 발라드.
너를 보내고 이런 곡들 많잖아요. 그 제 중간에 솔로 앨범이 또 잘 되면서 사랑했나봐라는 곡도 생기고 막 이러면서 그런 비판을 많이 받는데, 그러다 보니까 진짜 대중적인 그런 코드가 있고 그리고 또 저희 색깔도 담겨 있는 히트곡을 만드는 게 저희 꿈이에요, 정말. 근데 그게 쉽지가 않네요, 히트곡 만들기가.
꿈꾸는 소녀야 별들아 그대들은 멀리 있지만 꿈꾸는 소녀야 별들아 언젠가는 같은
윤도현 밴드가 직접 만든 곡 중에서도 대부분의 rock 음악보다 소수의 발라드 곡이 더 인기를 얻을 정도였는데,
우리나라 사람들 정서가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떤 좀 애절한 거나 이런 게 많이 히트되는 경향인데 아마 YB 밴드도 그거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고 있을 것 같아요. rock 밴드인데 그 발라드가 좀 많이 뜨고 그런 거는 더 좋은 노래를 만들어야 된다는 그런 뜻인 것 같아요.
너무 대중적인 발라드 음악 그런 음악만 사람들이 요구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 형들도 되게 좀 더 새로운 거 더 하고 싶고 자기네 음악 신나는 것도 많이 하고 싶고 아마 지금 그러시고 계실 것 같아요. 네.
그동안 주변에서 쏟아졌던 우려의 시선을 말끔히 해소해버린 4집 앨범 한국 rock 다시 부르기.
이 앨범서부터 YB의 이제 좀 몸이 좀 풀리기 시작했죠. 이제 몸이 풀리면서 이제 정말로 대중들이 너무도 즐길 수 있는 그런 곡과 접속이 된다면 또 하나의 폭발적인 현상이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많은 사람들한테 한국록 다시 부르기를 한번 들어달라 얘기하고 싶고, 거기엔 정말 연주가 너무 좋고요. 선곡이 아주 참 좋았어요. 그리고 이 집의 그 윤도현 밴드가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으로 굉장히 강렬한 rock 밴드구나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거든요.
한국 rock의 신화적 인물 신중현의 곡을 시작으로 대학가요제 출신의 배철수가 리더였던 활주로, 80년대 언더그라운드 음악의 상징 들국화를 거쳐 한국 포크계의 거목 송창식에 이르기까지 우리나라 대중음악사의 명곡들을 부활시켰다.
오직 하나 나만 남았는데 아 기대하시라 개봉박두. 그렇다면 동네에서 오직 하나 나만 남았는데 기대하시라 다음 날 아침에 조금 더 담배 하나 사러 가서 가지고 간 장미 한 송이를 살짝 건네요. 죽고 그 아가씨가 놀란 적에 눈싸움 한 판을 벌인다. 아다다다다다다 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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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 그 아가씨 웃었어.
한국 토속 rock 음악을 찾아 세월이 변해도 함께 흥얼거릴 수 있는 노래들을 윤도현 밴드만의 색깔로 되살려낸 것이다. 한국적 락이란 무엇인가? 그 해답을 찾아온 윤도현 밴드. 그들은 한국 락의 과거를 누비며 자신의 정체성을 찾아가고 있었다.
어떻게 보면 그렇게 하면서 저희 자체가 한국에 머무르고 있는, 한국에서 계속 커가고 있는, 성장되고 있는 밴드로서 우리가 그렇게 과거를 돌아볼 수 있고 그걸 다시 끄집어내서 우리 색깔에 맞게 재 창조를 할 수 있다는 그거 자체에도 되게 저희 자신이 뿌듯해 했었어요. 그리고 음반 자체도 저희 자체 평가로는 길이 남을 음반이다.